오늘 통발로 잡아서 라면 한번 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오늘 두 마리째, 두 마리째. 게도 한 마리 들었습니다. 야, 문어 게라면 한번 가봅시다. 이번 달에 벌써 두 마리째 문어하고 게 이용해가지고 문어라면 한번 먹어봅시다. 이렇게 문어하고 게 손질했고 라면 넣어봅시다. 끓는 물에 게하고 문어 같이 한번 넣어봅시다. 싹. 잘 익고 있고요. 여기다가 라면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열라면과 너구리. 집 앞에서 편안하게 문어가 나오니까 문어를 뭐 아무 때나 먹을 수가 있네. 야, 좋다 좋아. 꽃게 국물이 들어갔고 문어. 야, 문어 게라면 완성을 했습니다. 김치도 해가지고 방금 잡은 문어. 아, 쫄깃쫄깃합니다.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시원하게 처죽입니다.